다음 분 전화 바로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아버님 안녕하십니까?
예, 수고하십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자, 오늘 전화 주신 곳은 어디신가요?
도봉동입니다.
도봉동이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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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어떻게 본인이 불편하십니까? 네, 키, 몸무게, 연세 좀 여쭐게요.
백육십이에 육십 킬로그램, 육십칠 세.
네. 예, 원장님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네.
아, 제가 저, 어디가 불편해서 그래요? 팔이, 오른쪽 팔이.
네.
예, 왼쪽도 괜찮은데, 딴 거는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뭐 모래사장에다 글씨 쓰는 건 상관이 없는데, 펜대만 잡으면 되게 떨려서 쓰질 못해요.
아, 떨리세요?
예, 예.
오른쪽 팔이.
예.
예.
그 이름 석자를 쓸래도 요즘은 왼손으로도 연습을 해서 왼손으로 이름 석자를 쓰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좀 많이 떨리시나 봐요?
예, 예. 근데 제가 엠알아이도 뇌 엠알아이도 찍어보고 목 엠알아이도 찍었는데 아무 이상이 없는데 목에 가서 이, 저, 경추에 약간의 이제 저, 저, 뭐야, 디스크 약간 뭐 생기려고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네.
그것뿐이고 단 등등 이상이 없다고 그러더라고.
네.
신경과에도 제가 많이 다녔어요, 이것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떨리는 증상이 있을 땐 신경과에서 주로 보죠.
예, 근데 신경과에는 말초신경도 괜찮고 다 괜찮다고 그랬는데, 이 팔꿈치 있는 데서부터 이 팔 끝이 이렇게 떨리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진료를. 네. 지금 다른 데는 떨리신 데 없죠?
예, 예.
오른쪽 팔만 떨리신 거죠?
예, 예. 딴 거는 그냥 손가락으로 이렇게 쓰는 건 괜찮아요.
예. 네.
근데 펜대를 잡으면 그렇게 떨려요. 보이지 않게끔 뭐 무슨 그래프 그리듯이.
아, 이렇게 딱 잡으시면은 펜대를 그러면 떨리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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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요런 경우도 이제 오늘 말씀드린 증상과 약간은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이렇게 떨린다는 건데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 수축, 경련을 일으키는 거예요.
네, 네, 네,
한쪽만. 근데 오른쪽 팔만 어떤 물건을 잡을 때 이제 그러신 건데, 요런 경우는 이제 주로 신경과에서 여러 가지 이제 정밀 검사를 해도 정상으로 나오는 경우가 꽤 많아요.
네, 예, 예, 네,
그런데 본인은 불편한 증상은 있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봤을 때 디스크 약간 있다고 한 걸 봐서는 목 경추죠.
네, 예, 예,
경추의 정렬 상태가 약간은 straightening 된 일자목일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음, 예,
근데 그런 경우는 신경과에서는 크게 이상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네네.
근데
정형외과에 가서도 갔는데 정형외과에서도 아무 이상이 없다고 그러거든.
예, 심각한 straightening 되지 않는 이상은 이상으로 잡지는 않습니다.
예, 예, 예.
대부분요. 그러면 이제 문제는 그럼 뭐를 원인으로 보고 치료를 해야 되는가, 지금 그게 문제거든요.
예, 그게 지금, 예, 제가 저기, 저, 침도 맞아보고, 뭐, 약도 먹어 별짓 다 해봤어요, 지금.
예. 그래서 오늘 앞부분의 미니 강의에서 말씀드린 어, 사경증이라는 증상도 이렇게 떨리는 증상입니다.
네. 예. 예.
일종의 한쪽만.
예, 예, 예. 어, 턱이 떨리고, 뭐, 머리가 흔들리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잘 아시네요. 잘 들으셨는데 이거는 지금 팔이 떨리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우리 몸에서 어떤 이렇게 근육이 아니면 팔이 떨리거나 경련을 일으키는 경우는 한쪽만 압박이 된 겁니다.
네.
일단 오른쪽 팔로 내려가는 신경만 압박이 된 거예요.
예.
일단.
예, 예,
근데 목뼈에서 내려오는 겁니다.
예.
팔은요.
예.
목뼈 오 번, 육 번, 칠 번에서 내려와요.
예.
근데 지금 왼쪽으로 내려가는 오 번, 육 번, 칠 번 신경은 이완이 잘 돼 있는 건데요.
괜찮고.
네.
예.
근데 오른쪽으로 내려가는 오 번, 육 번, 칠 번의 신경이 압박이 돼 있는 겁니다.
예. 제가 이게 지금 오래됐습니다.
얼마나 되셨죠?
처음에 시작은 한 사십 대에서부터 시작이 됐어요.
예.
그때는 뭐 이렇게 뭐 신경 안 쓰고 이렇게 차분히 쓰면은 편대가 안 떨고 잘 결시도 잘 써였는데, 그게 자꾸 자꾸 가면서 뭐, 뭐, 한 십여 년 전에는 그냥 잘 이렇게 저, 저거하게 쓰면은 쓰여 있는데 막 쓰려고 그러면 안 되고, 이렇게 급하게 쓰려고 그러면 안 되고 그랬었는데, 아, 요, 한 십 년 전서부터는 그냥 떨리게 해서 요즘에 와서는 아주 쓰질 못하겠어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보십시오.
예.
지금 사십 대부터 시작하셨는데 지금 예순일곱 되셨는데 연세가 그래서 이십 년이 훌쩍 넘으신 시간 동안 네, 이렇게 오랫동안 어, 이게 낫지 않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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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한 이, 삼 년 됐죠.
이렇게 몸이요, 떨리는 증상이 치료가 잘 안 됩니다.
예. 아.
왜냐하면 신경과에서 약물을 쓰던가 보톡스를 맞던가 경추에 주사를 맞던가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잘 치료가 이렇게 안 되기 때문에 오랜 시간 지속되는 이유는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목뼈의 구조적인 변화를 일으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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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목뼈의 통로를 열어서 뇌에서 기능을 정상적으로 발휘하도록 해야 되는데 이런 때 뇌 기능 이상은 엠알아이를 찍어도 나오질 않는 거예요.
예. 네, 아무 이상이 없다고.
왜냐면 예, 뇌에 무슨 종양이 있거나 출혈이 있거나 뭐가 생겨야지 이상이 보이는데 이렇게 기능적인 이상은 보이질 않습니다.
예.
근데 지금 침을 맞든 한약을 복용하시든 아니면 정형외과, 신경과 치료를 해도 이십 몇 년 동안 낫지 않는 이유는 원인이 제거가 안 됐기 때문에 낫지 않는 건데, 일단은 이런 분들은 성격이 꼼꼼하시고 좀 급하고 긴장을 어떤 일을 할 때 잘 하시는 편이에요.
그렇죠. 원인을 못 찾은 거예요, 이게 지금. 예. 예, 좀 궁금하고 급합니다.
예, 그래서 완벽하게 뭐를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주로 이런 증상이 나옵니다.
예. 예.
그래서 본인이 뭘 잡으려고 하면, 의식해서 뭘 하려고 하면은 더 떨리는 경우가 많고요.
예. 아, 예, 예. 신경 쓰면 더 떨리지.
예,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틱이나 뚜렛 증후군도 멀쩡하게 잘 있다가 사람들이 자기만 쳐다보면은 틱 증상이 나오면서 떨리는 경우가 많아요.
예.
완벽하고 뭔가 좀 너무 잘하려고 하는 분들이에요. 대부분.
예.
의식하면은 그러니까 더 떨리니까요.
네.
일단은 먼저 마음을 편안하게 이렇게 느긋하게 하시려고 하셔야 되고,
한 십오 년 전까지만 해도 마음을 편안하게 하면은 괜찮겠었는데, 네.
네. <laughs> 지금, 지금 이십칠 년 정도 되신 증상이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마음 편안하게 하기가 힘들죠.
그 뒤부터는 점점 더. 예.
왜냐면 지치니까요.
예, 예.
그런데 이런 경우도 오늘 방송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경추의 통로를 뚫어줘야 돼요.
예.
오른쪽으로 막힌 통로, 통로를요.
예, 예.
간단한 원리예요.
아.
우리가 그 수도 꼭지에 호스 달아보셨죠?
예, 예.
물을 틀어봤을 때 호스를 이렇게 꽉 쥐면 어떻게 됩니까?
예. 물이, 그렇죠.
물이 팔팔팔팔 뛰죠?
예.
근데 손을 놓으면은 물이 호스가 튀지 않고 자연스럽게 물이 나오죠.
그,
그러니까 떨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쪽으로 막힌 거를 뚫어주면요, 호스가 막힌 것이 뚫리면서 물이 잘 나오듯이 신경이 압박된 걸 풀어주면은 오른손이 가라앉는 거예요.
음. 예.
간단한 원리인데 이런 구조적인 원리로 치료를 안 하기 때문에 잘 안 낫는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이런 경우는 FCST 요법, 턱관절을 조절해서 목뼈를 조절해주고 뇌로 연결되는 통로를 뻥 뚫어주는 그런 입안에 착용하는 턱관절 장치, 그런 치료를 통해서 좋아질 수가 있는 증상입니다.
예. 예. 예.
지금 이렇게 팔만 떨리시는 분들은요, 그나마 경증에 속하는데, 근데 이게 시간이 오래되셨고 연세가 육십 세 이상이라는 점, 그것 때문에 조금 치료 기간은 좀 걸리겠습니다만은 좋아질 수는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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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
예, 예, 턱관절을 이용한 치료를 꼭 받아보셔야 됩니다.
제, 죄송.